저 아, 아, 보여주고 싶은 거 되게 많은데? 뭐 네, 보여주고 싶은데요? 음, 저요? 음, 음. 보여 드릴래요 아, 음, 어, 애교? 안녕? 춤이요 춤이요? 주이가춤보여준요 뭐예요? 뮤지포왜나나 뮤지포? 에저저저 선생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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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주세요 뭐 하세요? 뭐 했어? 뭐 했어? 카메라가 붙잡았대요 아, 다시 해드릴 거 없어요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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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옛날에 나나정도야하니까 지금 안 불러주세요 한 소절 음, 불러주죠. 음. 네. 하나 둘셋넷넌 음. 나의 올레타 와. 와, 와 <웃음> <웃음> 괜찮겠죠? 물에다 <모르겠다>. 이제 <laughs> 그게 문제가 아니고 진짜. 저 지금 오늘 잘못인 것 같은데.

그 모르겠다 <laughs>